대한민국 중고 중장비 여기 다 모였다. 지게차, 포크레인, 카고덤프 등 장비의 정보들이 다양하고 편리한 버튼식 검색 방식으로 쉽고 빠르게 원하시는 장비의 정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퍼펙트 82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 4월 21일 중고 지게차 신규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 도요타 1.5톤 08년식 경남지역 매물 1350만원, 리찌유 1.5톤 670만원, 도요타 1.5톤 17년식 경남지역 매물 1750만원, 리찌유 1.5톤 19년식 1350만원, 스미토모 1.5톤 경북지역 매물 650만원, 도요타 1.5톤 10년식 경기지역 매물 1050만원, 현대 1.6톤 19년식 경남지역 매물 1100만원, 코마츠 1.8톤 11년식 800만원, 코마츠 2톤 800만원, 두산 2톤 21년식 경기지역 매물 1150만원, 도요타 2.5톤 16년식 경기지역 매물 1500만원, 스미토모 2.5톤 22년식 경기지역 매물 2200만원, 도요타 2.5톤 22년식 경기지역 매물 1600만원, 클라크 2.5톤 경기지역 매물 1000만원, 리찌유 2.5톤 20년식 경기지역 매물 1000만원, 리찌유 2.5톤 14년식 경기지역 매물 1500만원, 리찌유 2.5톤 1300만원, 클라크 3톤 17년식 1450만원, 클라크 3톤 경기지역 매물 1050만원, 현대 3톤 경북지역 매물 1400만원, 현대 3.2톤 14년식 1300만원, 코마츠 5톤 02년식 경남지역 매물 750만원, 리찌유 1.4톤 14년식 620만원, 클라크 1.5톤 15년식 경기지역 매물 800만원, 스미토모 1.5톤 13년식 경기지역 매물 750만원, 스미토모 1.5톤 16년식 경기지역 매물 680만원, 도요타 1.5톤 18년식 경기지역 매물 1000만원, 클라크 2톤 13년식 경기지역 매물 700만원, 클라크 2.5톤 20년식 1600만원, 두산 2.5톤 경남지역 매물 550만원. 밖에 더 많은 매물과 장비의 정보들이 퍼펙트 82 홈페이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차주에게 전화 주시거나 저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